God moves on the water. April the 14th day. Yes, God moves on the water. Everybody had to run and pray. Titanic left Southampton with all their sport and game. But when they struck that 요즘을 선택한 이뭐봐뭐 봐. 새만금도 있어서요. 예. 오른쪽 공원. 어. 잘해 놨다들 이거는. 더도. 침대 간별사서 한번 앉아 보세요. 네. 대박. 사용할 일이 없는데. 아 소액 건. 오 뭐야. 스파 엄청 커. 땀이 안 멈춰. 반신욕 <laughs> 대접. 군산의 <laughs> 쇼미더몬드 밤하늘의 펄카운 <laughs> <카운틱사>! 스타 <laughs> 오 맞어

이너한기왜 아, <antenna> <목 Trigger> 이렇게 귀여워? 귀엽다. 소해 같네. 응? 머리도 엄청 날아가고. 오빠이 꽃게 같아. 이렇 볼게요. 단빵빵 하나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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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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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임와 대박 좋은 아버지 크기도 크고, 응. 어때? 좋아. 뭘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딱 배부르게 먹을 것 같아. 다리비도오 응. 귀여워. strength <laughs> 방어 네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방어 같지 않아. 뭐 먹을래 오 아몬드 만 딸기 만다 먹을 거야 어차 어세... 깨장 먹을러 갑니다 예아 배고파 오늘 많이 먹을 거야 두 그릇? 응안들어 음. 와, 알바버 버섯, 어. 미쳤다. 이 비밀 미역국 맛있어, 네. 맛있어. 소스 다이네 소스 다있 와, 진짜 하나도 안좋 너무 맛있어. 두 번에 나눠 비교해 봐야 돼. 얘가 하이라이트구나. <오라. 웃음> 일로 온다, 일로 온다. <laughs> 미안해. 아이쁘고 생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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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왔다, 왔다. 당근 먹을 사람? 당근 <laughs> <방금> 먹을 사람? <laughs> 오얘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어. 드응드라렸으니까 <laughs> 어, <그다시>. <laughs> <오. 웃음> 문자가 아주 부술뻔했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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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키트 다 팔고 스펀지 저기 아래도 있지 않았나? 큰 것만 있었나? 큰 것만 있었어. 난 오천상에서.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걸 마지막에 먹자 맛있겠다 <laughs> 근데 매.. 매운지 <매연진> 모르겠어 괜찮아. <laughs> 는거야이 아이 제이다 와, 맛있겠다 와 하나 사라졌어. 어, 와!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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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너 진짜! 진서 진짜! 진짜! 이따 봐, 7시 반. 귀엽죠 호랑이 네 Wow. Oh.